WONLEE 통계학 버전 2 이원우입니다. 분산분석의 오늘 일곱 번째 시간으로 제곱합 Sum of Squares SS라고 보통 줄여서 표현하는 그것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네, 제곱합 여기서부터 진짜 이제 분산분석 이야기가 되는 건데요. 여지껏 뭐 했습니까? 분산분석의 원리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했고, 그리고 그 분산분석의 기본적인 가정, 네, 자료는 정규 분포한다는 가정, 자료의 집단들은 독립이라는 점, 그리고 다 모든 집단이 분산이 같다라는 전제 조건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런 조건들이 깨질 때, 성립하지 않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거는 이제 차후에 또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고요. 그러면서 처리 효과라는 것을 설명을 했고, 처리 효과로 표현된 모형, 그게 이제 처음에 일원 배치 분산 분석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일원 배치 분산 분석 모형을 설명하다 보니까 이제 실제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단계로 넘어왔고요. 오늘 이제 제곱합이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또 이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뭐 천천히, 지금 아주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제곱합. 제곱합은 뭐예요? 제곱해서 합한 것들이야. 네? 그리고 자료는 지금 여기 반복해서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A 인자, 인자는 하나고 K가지 수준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K가지 수준으로 이야기합니다. 이제 뭐예요? K개 모집단의 평균에 대한 문제가 분산분석의 문제였는데, 그래서 K개 모집단 이야기도 이게 K개 모집단이야. 여기서 얻어진 표본들이라는 이야기인데, 그걸 이제 인자라는 용어로 바꿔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인자가 하나일 때, 두 개일 때, B인자 있을 때, 예, 세 개 있으면 A, B, C 인자 세 개가 있을 때, 이게 각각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려다 보니까 모집단 K개가 있습니다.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제곱합을 변동이라고 그러는데, 변동은 뭐냐? 편차. 편차 배웠죠? 예. 뭐 맨 처음에 배운 게 편차야. xi 빼기 x바라고 했다 그랬어요. 이것들을 제곱해서 합한 거. 예? 합한 거. 이게 말하자면 제곱합이죠. <laughs> 그렇죠? 제곱해서 합했었잖아요. 언제 그랬어요? 표본 가지고 우리 분산 구할 때. 자유도가 이제 따라 나오기 마련인데, 아무튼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변동이라고도 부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일원 배치 분산 분석을 위하여 얻어진 표본들을 관찰값들로 표현하면 이렇게 돼요. 소문자라고 그랬어요. y11, y12, y1n, y21, 22, 2n, yk1, yk2, ykn. 그리고 이것들의 표본이죠. 평균. n개. 첫 번째 집단에서 나온 표본 n개. y1 bar. 두 번째 집단에서 두 번째 수준, 두 번째 처리에서 나온 표본, 평균. K번째 수준, K번째 처리에서 나온 표본들의 평균. 관찰값들이란 말이에요. 전부 다. 예? 이거를 YIJ로 표현해도 되죠. 이거 Y11, Y12, Y1n으로 대문자로 표현해도 됩니다. 그렇죠? 예. 우리 확률 변수로 표현한 거고, 이거는 대문자는, 소문자는 그 확률 변수의 구체적인 값, 관찰값으로 표현된 거기 때문에 그것도 잊어버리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설명의 편의상 여지껏 쭉 이렇게만 쓰다가 편의상 이제 관찰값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일원 배치 분산 분석 모형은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YIJ는 뮤 더하기 알파 I 더하기 입실론 IJ. 그렇죠? 예, 이게 모형이야. 그런데 가정이 오차에 대한 가정이 뒤따라 붙는 거. 그러니까 이 식하고 이 가정하고가 한 세트죠. 한 세트야. 뭐 경우에 따라서 이거는 당연한 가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안 쓰기도 하는데 모형은 이렇습니다 라고도 이야기하는데요. 예, 이거는 전체, 모집단 전체, 예? K개 모집단 전체의 평균. 알파 i는 그러니까 뮤 i 빼기 뮤가 되는 거야. 그 집단의 평균 빼기 전체 평균. 그게 처리 효과라고 부른다고 그랬어요. 이 알파 i를. 그런데 이거를 실제로 표본값들로 얻어졌을 경우, 이 식의 모형이 실제 표본값들로 얻어졌을 경우 yij 대문자는 소문자가 돼. 그렇죠? 뮤는 여기 나와 있는 표본들 몽땅의 평균이에요. 예, 뭐 대평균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Y double bar, Y bar들의 평균이기 때문에 바를 하나 더 붙여서 덧 붙여서 Y double bar. 알파 i는 뮤 i 빼기 뮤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표본으로부터 이걸 얻으면 뮤 i는 yi bar, 뮤는 y double bar. 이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처리 효과가.
이게 이제 사실은 추정치예요. 전체 대평균 뮤에 대한 추정치는 뭐야? 여기 나와 있는 얻어진 표본들 전부 다 가지고 평균한 거 아니겠어요? 그게 추정치야. 예. 근데 yij라는 확률 변수를 yij, 소문자 yij라고 쓰면서 추정치라는 말이 여기서는 이제 해당이 안 되죠. 이거는 관찰된 값이야, 실제로. 그러나 y double bar는 뮤의 추정치, 알파 i는 알파 i의 추정치는 yi bar 빼기 y double bar. 이해됐죠? 자, 그러면 오차는 어떻게 얻어지나? 입실론 ij가 지금 확률 변수입니다. 이게 확률 변수고 이게 확률 변수야. 예. 왼쪽 오른쪽 equally 성립하려면 yij 빼기 yi bar 이해했죠? 이거 이거 지워주고 이거 이거 지워주고 yij는 yij. 오차는 이렇게 얻어지는 거야. 저게 뭐냐? 여기서 오차예요. 여기서 이거 뺀 거, 여기서 이거 뺀 거, 여기서 이거 뺀 것들. 맞죠? 마치 편차지. 그러니까 편차. xi에서 x bar 뺀 거와 똑같은 거야. 조금 하첨자가 붙었기 때문에 복잡해 보이는 거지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잖아요. Y11은 첫 번째 집단에서 나온 표시고 하첨자 첫 번째 이런 그 표현이고 두 번째가 1, 2, n 이게 이제 표본이라는 이야기 아니에요? 표본을 나타내는 뭐 수단 아니에요? 그래서 각 표본 값에서 그 표본 값들의 평균을 뺀 거. 그거 아니야, 이거 편차. 이거예요. 예, 이렇게 됩니다. 얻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뭐 똑같은 이야기 지금 반복한 거고요. 이거를 잔차라고 부릅니다. 잔차. 잔차라는 용어도 유명한 용어입니다. 특히 이제 앞으로 배울 회귀 분석에서 잔차. 예. 분산 분석에서도 이제 잔차 제곱합. 아이고, 조금 이따 이야기해야 되는데 아무튼 오차의 관찰된 값이야. 오차의 실현된 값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예? 잔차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보십시오. 요 식을 보면 요거를 요 식에서 y 더블 바를 왼쪽으로 이항하면 yi bar equal yi bar 빼기 y double bar 더하기 yij 더하기 yi bar가 돼. 그렇죠? 이거 이쪽으로 이항하자 이거야. 그래서 이거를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아, 여러분들이 이제 복잡한 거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아니, 누구나 다 안 좋아합니다. 예, 말하자면 저도 안 좋아합니다. 그러나 가급적 복잡하지 않게 하려고 하면서도 이런 식을 표현하는 거는 참 부득이해요. 네? Y double bar yij 마이너스 yi bar. 자, 이걸 이렇게 정리해 놓고 제곱하면 yij 마이너스 y 더블 바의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두 번째 거 제곱 더하기 두 배의 AB죠. 이거 곱하기 이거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렇죠? 예. 여기에다가 summation을 해. 전부. 그러면 합하기 합하기를 한단 말이에요. 합하기 합하기. 이것들을 전부 다 합한단 말이야. 여기도 합하기 합하기. 그럼 이게 0이 돼요. 그 식을 이게 왜 0이 되느냐? 아, 0이 되는 건 뭐 간단하지만, 예. 저 궁금한 분들은 이거 한번 해보세요. 하첨자에 대한 거, summation에 대한 거 잘 생각하면서 해보시면 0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거 더하기 이걸로 표현이 됩니다. 네? 이거의 제곱한 것들을 합한 거. 이거를 제곱한 거에 합한 거. 아주 깨끗하게 떨어지죠? 이거 제곱해서 합한 것이 된다. 두 개를 합하면. 두 덩어리를 합하면. 그런데 여기서 네, 요 뒷부분에 J가 없죠. 그렇죠? J, 하첨자 J가 없다고. 그래서 J는 1부터 N까지 합하는 요 부분이 그냥 N이 돼. N개 똑같은 거 합한 거기 때문에 N이 되는 거야. 나머지 summation이 여기 i는 1부터 k까지가 여기 이 부분에만 해당돼서 요 식을 약간 줄이면, 약간 간단히 표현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예? 이거는 뭐 더 줄일 재간이 없고요. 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제곱합의 관계 다시 보자. 앞에 페이지에 적혀 있었기 때문에 예, 다시 한번 반복해서 적어놨습니다. 요거 저건 뭐야? 각각의 값에서 y 더블 바는 이거예요. 전부 다의 평균. 각각의 값에서 y 더블 바를 뺀 거, 어? 그 차이를 제곱해서 합한 거야. 그래서 총 제곱합이라고 합니다. 각 이 값에서 이거 뺀 거, 이 값에서 이거 뺀 거, 이 값에서 이거 뺀 거, 이거 뺀 것들, 제곱해서 합한 거. 총 제곱합은 앞에 있는 그 식이었습니다. 이거 처리들을 제곱해서 합한 거야. 그래서 처리 제곱합, Treatment Sum of Square라고 SST 약자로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요게 처리 아니에요. 처리. 처리 효과. 처리 효과. K개의 처리 효과들을 제곱해서 합한 거. 처리 제곱합. 요건 뭐라고 그랬어요? 요거. 요게 잔차라고 불렀죠. 그래서 잔차 제곱합이라고 이름 붙인 겁니다. 표현은 잔차는 residual인데 영어로 SSE, 여긴 에러. 에러는 벌써 이제 에러가 잔차가 돼버린 건데 오차 제곱합 그러면 곤란합니다. 잔차 제곱합이야. 그래서 여기서 SSR이라고 그러면 좋겠는데 이 SSR이라는 축약어, 이거는 SSR이라는 거는 나중에 배우는 회귀 제곱해서 SSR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과 구분하기 위해서 조금은 어색하지만 여기 에러 E를 S 붙여서 SSE. 아, 이게 뭐 모든 통계학에서 교재나 뭐 가르치는 사람이나 전부 국제 통용어니까요. 저만 쓰는 게 아닙니다. 저건 뭐야? 잔차 제곱합은 여기서 이거 뺀 거, 여기서 이거 뺀 거, 여기서 이거 뺀 거, 여기서 이거 뺀 것들, 네? 여기서 이거 뺀 것들이 잔차고 그것들을 제곱해서 합한 거란 말이야. 예. 처리 제곱합은 각 처리의 처리 수준에서의 평균 빼기 전체 평균 yi bar 빼기 y double bar. 재밌죠? 이렇게 딱 떨어지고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이러면 아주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전부 이게 연결돼. 뒤에 어디까지? 적어도 회귀 분석까지. 네. 제곱해서 합했기 때문에 자유도라는 게 생겨요. 자유도는 뭐예요? 독립적인 것들의 수라고 그랬어. 그럼 여기서 제곱해서 합한 게 몇 개? KN개. 그런데 Y 더블 바가 있기 때문에 자유도 하나가 빠지는 거야. Y 더블 바는 이놈들, YIJ 여기 있는 이것들을 전부 합해서 평균 낸 게 Y double bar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 표본 평균 다룰 때와 마찬가지로 하나가 1을 빼야 돼. 자, 처리 제곱합은 몇 개? K개 더했어. 그런데 Y1 bar, Y2 bar, YK bar, K개의 표본 평균들의 평균이 Y double bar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독립적인 것의 수는 K 빼기 하나. 맞습니까? 예. 잔차 제곱합은 여기서 이거 뺀 거, 이거 뺀 거, 이거 뺀 거야. 이런 것들을 전부 제곱해서 합한 거니까. 예. 여기서 자유도가 몇 개? n-1개. 여기서 n-1개. 여기서도 자유도가 n-1개. 그래서 몇 개 있어? K개. K 곱하기 n-1. 그래서 자유도를 보니까 자유도도 이런 관계에 있어. 그렇죠? 예. KN-1은 K-1, 여기 KN-K가 되기 때문에 하나 지워지고 KN-1 왼쪽 오른쪽이 똑같다고요. 제곱합과 자유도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다음에 할 거는 분산 분석 표를 만듭니다. 여기 뭐 딴 거 지금 설명한 거 그대로 다 저 강의 안에 표현되어 있으니까요. 분산 분석 표를 만듭니다. 분산 분석 표는 여지껏 계산한 것들을 아주 간단히 해가지고 컴퓨터가 분산 분석 표라는 걸 여러분에게 딱 제공해 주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은 그 분산 분석 표에 나온 결과들 가지고 해석하는 겁니다. 해석까지는 안 해주니까요. 이 시간이 오늘 꽤 갔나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강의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